네, 개념원리 수학 1의 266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전체 도형의 넓이를 반으로 나누면 이 도형의 넓이가 돼야 된대요. APQ의 넓이. 그러면 전체 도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느냐면 2분의 1, 4, 6에 사인 60. 이게 전체 도형의 넓이였어요. 근데 그거를 반으로 나누면 누가 돼야 되냐면 요 안쪽에 있는 APQ의 넓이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PQ, AP도 모르고 AQ도 모르니까 여기 X, 여기 Y라고 할게요. 2분의 1 XY에 sin 60을 하면 되는데 이 두 개가 같단 얘기잖아. 전체 넓이에 반하면 되잖아. 그치? 그럼 왼쪽 오른쪽에 2분의 1 버리고요. 2분의 루트 3도 버렸을 때 정리하면 12는 XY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한테 구하려고 하는 거는 여기 PQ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 안쪽에 있는 삼각형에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볼까요? 이 코사인 60을 썼을 때 코사인 60은 2xy분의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pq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근데 xy는 이미 12라는 걸 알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코사인 60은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xy가 10이니까 왼쪽 오른쪽에 12를 곱해 주었을 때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최소를 찾으라 그랬잖아, PQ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산술기하로 2루트 x제곱 y제곱 이상이거든요. 얘가 근호 밖으로 나가서 2xy가 되는 거야. Xy가 12니까 얘는 24겠죠. 그러니까 얘가 제일 작았을 때가 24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했을 때 PQ의 제곱은 24 마이너스 12니까 PQ 길이는 제일 작았을 때 2루트 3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 2루트 3 쓰면 되겠네요.